이번 시간에 우리 역할 기반 접근 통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역할 기반 접근 통제 RBAC요. 얘는 이제 사용자의 역할에 따라서 접근 권한을 부여하는 그런 방식을 보고 우리가 이제 역할 기반 접근 통제 RBAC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자, 얘는 이제 뭘 얘기하냐? 자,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가 하나 있어요. 회사가 있는데 제가 만약에 이제 경리부로 이제 취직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경리부로 취직을 했으니까 그 경리 부서에서 담당하고 있는 그런 일들 있죠. 그런 일에 관한 그런 자료들을 내가 전부 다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런 데이터를 이제 봐야 이제 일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저는 경리부인데 영업부에서 이제 사용하는 그런 데이터들 있죠. 그런 데이터들은 내가 이제 볼 필요가 있어요, 없어? 없겠죠. 그렇게 이제 사용자의 역할에 따라서 접근 권한을 이제 부여하는 그런 방식을 보고 우리가 이제 역할 기반 접근 통제 RBAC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얘는 이제 중앙 관리자가 그 접근 통제 권한을 전부 다 이제 지정해 주고요. 이 역할 기반 접근 통제라는 거는 우리 임의 접근 통제 있었죠. 그리고 강제 접근 통제 방식이 있었습니다. 그 두 가지의 이제 단점을 이제 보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우리 역할 기반 접근 통제 방식이에요. 이 역할 기반 접근 통제는 다중 프로그램 그 환경에서 최적화된 그런 방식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할 기반 접근 통제가 뭔지 정확하게 이 특징 잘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역할 기반 접근 통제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보안에 관련된 다음 설명에서 가로 안에 이제 들어갈 그 알맞은 용어를 써라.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우리 접근 통제요. 접근 통제라는 거는 데이터가 저장된 그 객체와 이를 사용하려는 그 주체 사이에 정보의 이제 흐름을 제한한 것이다. 이러한 접근 통제에 관한 그런 기술 중에서 땡땡은 사용자의 이제 역할에 따라서 접근 권한을 이제 부여하는 그런 방식을 보고 얘기한대요. 여기까지만 딱 읽었을 때 정답이 바로 떠올라야죠. 얘는 이제 우리 중앙 관리자가 접근 통제 권한을 지정한대요. 그리고 얘는 이제 다중 프로그램 환경에 최적화된 그런 방식이다. 그렇게 이제 써져 있습니다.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이제 역할 기반 접근 통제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그때 이제 역할 기반 접근 통제가 영어로는 RBAC요.